자, 내리세요. 도착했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니 어쩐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른 한 명, 그다음에 애기 한 명, 낚시하는 사람은 이렇게 둘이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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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애기 엄마는 그냥 같이 들어가고요.
네.
시간은?
시간 12시간이요.
12시간.
그 다음에 냉동새우 하나, 지렁이 하나 이렇게.
냉동새우 하나, 지렁이 하나.
예. 방값이랑 낚시 비용이랑 해서 얼마예요? 요거 빼고.
일단 요거 빼고는 16만 2천 원.
네. 무슨 어종이 있어요?
일단 참돔, 홍돔, 병어, 돗돔, 그리고 자바리 있고 뭐 점성어도 있고 민어도 있고.
네. 네. 오, 네. 오, 뭐 되게 많다. 따라 우리 방 콩순이야, 콩순이. 와, 이렇게 돼 있구나. 와, 여기서 낚시를 이렇게 하고, 여기서 먹고, 여기 방이다. 방도 한번 보자.
예.
와. 여기 2층이야. 딸 2층이야. 여기 2층. 오. 야, 이거 너 좋아하겠다, 여기. 놀이방 있다, 놀이방. 여기 너만의 공간인데? <laughs> 좋지.
우와.
<laughs> 너 여기서 잘래?
아니.
아, 그건 아니야? 자, 낚시하자. 지금 뭐 이럴 시간 없어. 지금 뭐 우리 뭐 부동산 온 거 아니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예.
감사합니다.
안녕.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안녕.
자, 해보자. 미끼는 요것입니다.
나 여기 맛있었어, 아빠?
여기? 아, 여기 처음 와. 아빠도 처음 와. 저게 들어가면은 이제 채면 돼. 알겠지? 기다려보자. 아빠 여기 이거 설치해 줄게. 저거 잘 봐. 아빠 카메라 이런 것 좀 할게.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들어갔다고 벌써?
아까 전에 이렇게 들어갔잖아.
어, 들어간다. 어, 기다려, 기다려.
새가.
감아서 채봐. 감아, 감아. 채! 있어?
오,
있어! 벌써 잡았어. 야, 너 잡았어, 잡았어.
야, 아빠 너무 세.
고기 맞아?
너무 세.
아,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돼. 이겨내.
너무 세.
이겨내. 들어, 들어. 낚싯대 들어. 어, 잡았어. 어, 너 잡았어. 야, 야, 잠깐만. 야, 이거 도움이다, 도움이다. 와, 참돔을 잡았. 끝까지, 야, 포기하지 마, 포기하. 그만, 그만, 멈춰, 멈춰. 자, 뜰채 없는데, 우리?
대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뜰채 없어, 뜰채 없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뜰채 없어, 뜰채 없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멈춰, 멈춰.
대체 없어?
어, 뜰채 없어.
우와!
야, 잡았다!
처음부터 잡았어.
아니, 뭐 넣자마자 잡았어. 잘했어.
<laughs>
딸. 와, 네가 잡은 거야.
하지마! 하지마!
일단 저장. 야, 역시 너 내 딸 맞다, 야.
짜장.
됐다, 됐다. 야, 저녁에 아빠 술안주 됐다 벌써. 야, 아빠 또 해줄게. 야, 이거 너 왜 이렇게 잘하냐? 아빠 오늘 낚시 못하겠다. 딸, 또 던진다. 좀 천천히 잡아. 낚시 시작. 어, 간다, 간다, 간다. 야, 간다, 간다, 간다. 감고 채. 잡았어?
엄청.
고기야?
아, 아빠, 아빠.
너가 해.
너무 세. 아빠, 이거 좀.
네가 해. 네가 해. 미국이야. 미국이 네가 해. 어, 네가 해.
아, 도망갔어.
받았어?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어.
있네.
돌려. 야, 낚시 부러진다, 낚시 부러진다.
안 돌려줘.
와, 와, 야. 야, 이거 자발이 아니야?
뭐야?
아, 아빠 왔다.
자발이야?
아, 잡았다.
빠졌다?
이게 자발이지, 선생님.
아이 참.
야, 바늘이 끊어졌다. 와.
아이 참. 자발이?
아, 여기 딱 소주 한잔 하고 싶은데.
저거 있잖아.
참돔? 그치, 너가 잡아놓은 게 있지. 엄마랑 회 한번 떠올래? 그러면?
응?
어? 아빠 회 좀 먹게?
응.
아, 여기 딱 잡, 아니, 그렇게 잡지 말고 이렇게 힘있게 딱. 그렇지. 그래, 가.
아, 눈 맞았어.
아, 괜찮아. 너가 이겨, 너가 이겨.
엄마 빨리.
일로 와, 이쪽이야.
아, 뭐야? 무서워. 여기 나 왜 시킨 거야? <laughs> 어디로 가 이제? 선두식당? 우와, 발 아파. 아우,
노란 바구니에 넣으세요. 네.
아니야.
딸내미가 잡았어? 네.
에.
아유, 세상에. 실력 좋네. 뭘 잡았을까? 아, 참돔 잡았구나. 네. 뭘로 해드릴까? 회. 회? 아, 네.
그때 동안 야구복 응.
오, 왔다, 왔다, 왔다. 딸 왔다, 딸 왔다.
나이스. 아, 이 딸 낚싯대가 좋네. 어우, 동갈도 동.
펜션 앞에.
왔어.
어? 어, 나 고기 잡았어. 어떻게 벌써 갔다 왔어?
어. 고기 잡았어?
딸, 너 거에, 너 거 입질 왔어.
뭐야, 참돔? 우와.
우샤.
되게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게 동갈 돗돔이라고.
동갈덮더미?
우와.
바로 한 마리 더 떠줘. 한 마리 더 부탁할게. 왜냐면 그 한 마리는 좀 부족할 수가 있어.
알겠어. 아이.
고맙다. 조심히 갔다 와.
<laughs> 또 가야 돼? 아우 진짜. 아야, <laughs> 움직이지 좀 마. <laughs> 사장님, 왜 이렇게 먼 거야 또. 안녕하세요. 아니요, 사장님.
왜 또 잡은 거예요? 네, 그새 남편이 잡았어요.
네.
진짜?
뭐야? 오, 놓자마자. 오씨. 야, 동갈도 또 왔다. 야, 동갈도 또 왔다. 야, 이거 뭐야? 고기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도통. 회 맛있는 거. 봐봐.
아빠, 왔어?
딸 한 마리 더 잡았어.
어?
한 마리 더 잡았어.
이러기야!
아니, 근데 그거는 냅두자. 두 마리만 먹자.
그래. 아우, 진짜. 엄마, 나 야구 볼래.
나가기.
뭐야, 안 다쳤어? 나가기. 2루, 2루.
여보, 회 언제 온대?
한 20분 걸리는 것 같은데?
20분? 그러면은 물회재료 챙겨왔지?
어.
싹 준비 좀 해봐. 이 남자가 수렵 활동할 동안 여자들은 원래 뒷주방에서 그 식사 준비하고 그러는 거야.
뒷주방?
거기서 요리해도 되니까.
수렵 활동?
진짜 수렵 활동 하잖아. 근데 괜히 뭐 진석기시대인 줄 알아? 자, 어릴 때 빨리 해봐. 물에 시원하게 말아먹게 빨리.
그래, 시원하게 말하죠?
그래. 그럼 시원하게 말아봐라. 그렇지, 그렇지. 양배추 얇게 썰어줘. 나 두꺼운 양배추 별로 안 좋아해. 야, 야, 간다, 간다, 간다. 이거 뭐냐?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으쌰! 우와, 우와, 야, 야, 힘쓴다, 힘쓴다. 이거 뭐냐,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야, 이거 새로운 거다, 이거. 잠깐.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유, 예. 제가 알기로는 홍돔이라는 고기 같은데, 아, 입질 좋았어요. 예. 지금 4마리 잡았어요.
네? 벌써요?
예. 아, 아닙니다.
뭐? 야, 뭐해?
낚시하지.
회 좀 찾아와.
에이,
<laughs>
무슨 소리야. 천천히 먹어도 돼. 저 찌 흐른다. 와봐. 그렇지. 예, 서방님 부르면 포토포토 와야지. 회 왔어? 와, 대박이다. 하나 먹어줘.
어?
하나 먹어보자.
아, 먹어볼까? 이거 뭐, 이거 머리?
이거 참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하나 뭐지? 동갈 돗돔인가 뭔가.
아, 나 떨려. 와.
와. 아. 다 차렸니? 응. 그래, 밥 먹자. 그래, 아버지 왔다. 아버지가 숟갈을 들어야 또 숟갈을 들 수 있잖아. 자, 먹자. 와, 이거 해봐라.
와. 오, 나 너무 좋아.
아, 기가 막히네. 딸 짠. 덕분에 또 한잔하네.
짠. 원래 이렇게 양념.
야, 잘하네.
알지? 맞지?
맛있다. 야구는 어떻게 했어?
아니, 우리 노시안이 홈런 한 번 쳤는데 그래도 1점 얻었거든? 응. 근데 안 치우니 또 홈런 쳤어.
아, 찌가 왜 안 들어가?
그냥 먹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약간 중독되네, 찌 들어가는 게. 오, 막 계속 들어갈 것 같아. 불안해.
내가 알려줄 테니까 먹어. 아, 그냥 먹으라고 했지. 뭐 미어캣이야?
이거 좀 되게 좋다.
아니, 자기도 부담이 없잖아, 그지?
편해.
풀숲 막 파헤치고 막 그렇게 안 가도 되죠, 그지?
완전 싫지, 그거.
그러면 안 따라왔겠지?
되게 클린하게 안에 에어컨 있고 TV 나오고 딱 가족끼리 여기 딱이지, 애기랑.
아, 난 이 시스템이 너무 좋아. 딱 잡은 거 바로 해 떠갖고 소주 하면서 낚시도 할 수 있는 거.
자기가 원래 좋아하잖아, 이런 거.
그지? 한번 다시 던지고 올게. 저 옆방으로 넘어가면 안 돼.
딸 학원 땡땡 치고 온 소감이 어때요?
좋아.
좋아?
좋아.
원래
뭐?
공부는 중요하지 않아.
중요할 때도 있어?
아니야. 잘 노는 법도 배워야 돼.
배웠어.
오늘 잘 배웠지? 그래, 그게 아빠 그걸 가르쳐 주려고 아빠가 데리고 온 거야.
응.
건강하게 잘 노는 법, 어? 그거면 돼.
잠깐만. 나 하나 잠시만.
어, 그치. 보고 한번 보고 와봐. 아버지는 요 저녁 먹고 또 야간 사냥 한번 나갔다 올게. 아, 또 이제 후반전 한번 해봅시다. 후반전. 아! 아씨. 아, 안주 없는데. 아, 바보. 뭐 먹지? 새우가 많이 남았네. 오, 야, 야, 입질. 입질이다. 야, 이거 아니다. 이거다. 아이, 갔다. 아이, 하, 바보냐. 자리 갔다. 어? 자리 갔어, 자리 갔어. 어우. 야, 이걸 어떻게 미끼로 쓸 생각을 했어? 아, 예, 예, 예. 아, 이거 좋네. 라면도 돼?
오, 완전 좋아, 여기.
어, 좋다. 여기 안주 좋다.
진라면 매운맛이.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여보, 맥주 있어? 오, 야, 그거 좀 센스 지렸다.
역시 우리는
아. 아, 따라왔어. 아빠 잡은 거 보여줄까?
응.
밤에?
응. 우와. 아, 우와.
우.
내 앞에
많이 잡았지?
우와.
6마리 있지.
8마리 잡았어.
우리 총 8마리 잡았네. 잘했어. 이거 우리 안 가져가니까 저 사무실에 가야 돼. 근데 이거 자발이라는 것도 잡았거든, 아빠가. 그거 여기 뭐 이벤트 하고 있어서 뭐 상품권도 주신다는 것 같던데 한번 물어보자. 우리 고기 안 가져가도 돼. 냉동실에 고기가 너무 많아. 사장님, 저희 콩순이 퇴실하는데요.
네. 네네.
이 고기 어디 뭐 나눌 데 있을까요?
아, 안 가져가시는 거죠?
예, 예.
그러면 그냥 여기다 걸어 놓을게요, 저희.
예. 그리고 다 안 가져가요.
무슨 고기를 안 가져가? 이 닭은 마리인데 이거 놔주죠.
예, 예. <laughs> 이거 뭐 자발이 그거는 뭐 상품권이 있어요?
예? 놔둬.
언제 잡았는데?
있죠.
오늘 아침에 방금요.
아, 방금 그러면 해야지.
예. 아, 진짜요?
모델이에요, 모델. 아니,
뭘 잘라야 돼요?
이건, 예, 딴 사람이 또 됐어요.
그래야
풀러버리면.
아, 상품권 받은 고기다?
그렇죠.
예, 예. 사장님 맛있게 드세요.
계속 하면은 무한대.
예, 예.
감사합니다.
딸, 야, 2만 원 벌었다. <laughs> 짜라잔.
2만 원 상품권 받았어.
상품권 2만 원짜리 받았지.
오, 대박.
어디 거야? 어디 거야?
신세계.
신세계 용진이 형 상품권.
네, 주세요, 이제.
야, 이게 내 거지.
이거 주세요. 이제 살림에 보탬이
아버지 이래서 본 건데 이거 아버지한테 써야지.
살림에 보탬이 될게요.
오호.
이제 저 뭐야, 또 낚시에 빠지면 안 돼. 낚시에 빠지면 안 돼.
<laughs> 맞아. 아, 진짜 열심히 가르쳐 놓고 있는데 사장님.
보니까는 발이 잡을 정도면 빠진 거야, 이제. 완전히 고수야, 고수.
아니, 뽕 맞았다 그래야지.
완전히. 이제 고수 된 거야, 고수.
그 너 고수. 야, 오늘 한 단계 성장한 거야. 아유, 잘 놀았다, 그지?
아, 너무 즐거웠어.
어, 즐거웠지, 여보? 어.
좋은 데 데려와줘서 고마워.
그래. 아, 나도 재밌었다. 딸도 재밌었지?
어.
응. 가자, 이제.
가야지, 이제 백화점으로.
어?
상품권 받았으니까 사야지.
맞아.